주일 예배가 끝나고 교인들이 교회 식당에 모여 함께 식사를 하는 게 보편적인 한국 교회의 모습입니다. 주일 학교 교사나 성가대원처럼 주일 하루를 온전히 교회에서 보내던 이들에게는 이 시간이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죠. 국수, 비빔밥, 제육볶음, 배추된장국, 육개장 등등 이때의 식사가 유달리 맛있었던 기억은 함께했던 교우들과의 추억이 있어서겠죠. 이렇게 주일 식사를 교회에서 함께하는 건 전 세계에서 한국 교회만이 지니는 독특한 문화라고 합니다. 보통 애찬이라고 불리는 이 교회 문화, 그렇다면 대체 언제부터 그리고 어떤 이유로 생기게 된 것일까요? 1907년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시작된 대부흥으로 성경을 공부하는 사경회가 전국적으로 유행되었던 것이 그 시작이라고 합니다. 1910년에서 1930년대 여성 사경회 자료에서 점심을 준비하는 자매들, 진지, 식사를 함께 나눔이라고 하는 용어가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것이 바로 그 근거입니다. 하지만 오늘날처럼 거의 모든 교회에서 애찬이 자리를 잡게 된 것은 한국 전쟁의 영향이 컸습니다. 전쟁 이후에 궁핍한 현실 속에서 교회는 지역사회에 사실상 급식 구호 역할을 수행했고, 이는 자연스럽게 주일 점심 제공으로 연결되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분유, 밀가루, 원조 식량들이 교회의 급식 프로그램과 결합되어 오늘날의 점심 문화가 생겨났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초기 선교사들의 보고에 따르면 바로 이 애찬의 문화는 우리 민족 특유의 나눠 먹는 문화에 그 뿌리가 있다고 합니다. 언더우드는 보고서에서 집에 찾아온 손님에게 반드시 음식을 대접하는 관습 등을 한국인의 미덕으로 기록했습니다. 또한 게일 선교사는 한국인들은 식사 그 자체를 관계의 장으로 이해한다고 했고, 아펜젤러는 한국 사람들은 손님이 오면 무엇이든 나누어 먹기를 기뻐하여 식탁은 종종 전도와 친교의 공간이 되었다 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초기 한국교회의 애찬 식단은 주로 무엇이었을까요? 당시 선교사들의 보고서나 사경의 회보 등에 기록된 내용을 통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온종일 강해를 듣는 회중에게는 교회 부녀들이 준비한 국수와 무김치를 나누어 주었는데 사람들이 떠나지 않고 오래 교제를 나누었다. 점심에는 보리밥과 콩나물국을 베풀고 각 촌에서 가져온 시래기 나물로 반찬 삼아 온 회중이 함께 먹었다. 사경이 길어져 저녁 진지를 준비하였으니 부녀자들이 북엇국과 무짠지를 마련하였다. 오전 오후 시강이 끝나면 국수 혹은 밥과 김치를 교회에서 베풀었고 교인들은 집에서 가져온 떡과 나물을 더하였다. 십시경 강습을 마친 후 덕국, 국수를 나누어 주고 농가에서 얻은 무말랭이를 반찬으로 삼았다. 정오에는 성도들이 밥과 북엇국, 김치를 함께 나누었으니 교회 부녀들이 준비한 것이었다. 여인들이 잔치국수와 무생채를 마련하여 오후 강연 전에 교우들이 먹게 하였다. 이렇듯 한국 교회의 애찬 문화는 이미 초기 기독교가 뿌리 내리던 시절부터 독특한 교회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기록들을 근거로 초기 한국에 온 선교사들이 좋아했던 한국 음식 베스트 3를 뽑아보았습니다. 이 순위는 보고서나 기록 그리고 선교사 가족의 일기 등에 가장 많이 언급된 한국 음식에 대한 횟수를 기준으로 정한 것입니다. 압도적으로 많이 언급된 한국 음식 베스트 1은 바로 김치입니다. 김치에 대하여 언급한 당시의 내용들을 소개합니다. 김치는 처음엔 매우 강했으나 이내 우리 식탁에서 없어서는 안 될 음식이 되었다. 나는 한국의 김치를 매일 먹게 되었다. 어떤 서양 음식보다 입맛에 맞는다. 아침 식사에도 김치가 올라오는데 이제는 없으면 서운할 정도다. 순한 종류의 김치, 특히 물김치는 상쾌하고 기분이 좋아지는 음식이었다. 김치 중에서도 선교사들이 특히 선호했던 김치가 있습니다. 그들의 표현에 따르면 맵지 않고 시원한 백김치와 국물 맛이 깔끔한 나박김치입니다. 한국에 온 선교사들이 좋아했던 한국 음식 베스트 2는 국수였습니다. 국수에 대해 언급한 당시의 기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한국 교우들과 국수 그릇을 자주 나누어 먹었다. 단순하고 따뜻하며 위로가 되는 음식이었다. 긴 성경 집회 후 부녀들이 국수와 무김치를 대접했다. 소박하지만 깊은 감동을 주는 식사였다. 한국 국수는 참으로 마음에 든다. 맑고 산뜻한 국물 맛이 좋다. 이제 남은 마지막 세 번째 한국 음식입니다. 베스트 1부터 밝힌 이유는 바로 이 세 번째 음식의 정체 때문입니다. 당시에 가난한 한국 교회에서 고기 대신 쉽게 구할 수 있었던 재료였습니다. 바로 북엇국입니다. 선교사들이 좋아했던 세 번째 한국 음식이었습니다. 북엇국은 아픈 학생들이 언제나 먹을 수 있는 유일한 음식이었다. 우리도 그것을 의지하게 되었다. 맑은 생선국은 고향의 치킨 수프를 떠올리게 한다. 지친 날들 후에 나를 강하게 한다. 북엇국은 속을 편안하게 하고 회복력을 주는 음식이다. 나는 그것을 매우 좋아하게 되었다.
기후나 과중한 일로 힘들 때 우리는 북엇국을 찾았다. 부담 없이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음식이었다. 한국에 온 초기 선교사들이 좋아했던 한국 음식 베스트 3는 1위 김치, 2위 국수, 3위가 북엇국이었습니다. 베스트 3에는 들지 못했지만 거의 비슷하게 많이 언급되었던 음식들도 있습니다. 바로 조기, 민어, 고등어 등 다양한 생선을 이용한 구이나 조림 그리고 탕 등의 생선 요리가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떡도 있습니다. 언더우드 부인은 한국의 떡은 손님을 향한 따뜻한 환대였다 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이 땅에 와서 복음을 전했던 선교사들이 좋아했던 한국 음식 베스트 3를 알아보았습니다. 선교사님들이 가장 많이 모여 살았다고 하던 전라도 광주 양림동에 가면 어느 식당에 선교사의 밥상이라는 독특한 메뉴의 음식이 있다고 합니다. 한국의 기독교를 위해 헌신하셨던 선교사님들에 대한 생생한 추억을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소개해 봅니다. 코르반TV 제6화 한국에 온 초기 선교사들이 가장 좋아했던 한국 음식 베스트 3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코르반TV는 매일매일 여러분이 평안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